자, 다음 순열과 조합 가봅시다. 두 자리 자연수 중에서 각 자리 숫자의 합이 4 또는 7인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자, 그럼 이거 분류해 봅시다. 4가 되는 경우와 7이 되는 경우의 수. 4가 되려면 이제 3과 1 해서 31이거나 아니면 22거나 아니면 13 이렇게 세 가지 나오죠. 그 다음에 7이 되는 경우는 60, 잠깐만, 세 가지가 아니라 0도 포함이 되잖아요. 그래서 40도 되네요. 근데 4는 두 자리가 아니라서 얘는 빠지고요. 네 가지입니다. 네 가지. 자, 그 다음에 70 되고요. 61 되고요. 52 되고요. 43 되고요. 34 되고요. 25 되고요. 16 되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곱 가지입니다. 그래서 합의 법칙으로 두 개를 더하면 답은 11가지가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100원짜리 동전 5개, 1000원짜리 4개 중 일부 또는 전부를 사용해서 지불할 수 있는 금액의 수를 구하시오. 이랬습니다. 그럼 100원짜리 동전 5개와 1000원짜리 4개를 가지고 할 수 있는 경우의 수. 근데 이게 100원이 꼴랑 5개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100원을 많이 사용한다고 해서 이 1000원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100원은 5개밖에 없으니까 결국은 여기가 100원으로 끝나냐 200원으로 끝나냐 3, 4, 5로 끝나냐 이걸 결정할 뿐인 거예요. 그 1000원짜리도 4개밖에 없으니까 여기가 1000원이냐 2000원이냐 3000원이냐 4000원이냐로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곱의 법칙으로 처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4 곱하기 5 해서 20가지가 나오게 될 거예요. 됐나요? 그런데 아니죠. 죄송합니다. 왜냐면 여기서 일부 또는 전부를 사용하랬으니까 1000원짜리를 아예 안 쓸 수도 있고 100원짜리도 아예 안 쓸 수가 있죠. 그래서 5 곱하기 6 해서 30가지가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0원을 지불하는 경우는 제외한다고 했잖아요. 만약에 여기서 0을 택하고 여기서 0을 택하면 빵원이 됩니다. 그래서 그 빵원의 경우는 제외를 해줘야 되니까 한 가지만 빼줍시다. 그래서 답은 29가지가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3번 스토리에 있는 문자 중 3개를 뽑아 일렬로 나열한, 이거 그냥 S랑 T랑 O랑 R이랑 Y 중에서 3개를 뽑는 거니까 5 permutation 3 이 정답이죠. 5 곱하기 4 곱하기 3 답은 60입니다. 4번 10명의 학생이 모든 사람과 한 번씩 악수를 할 때 악수의 총 횟수를 구하래요. 악수는 2명이서 하는 거고 10명의 사람, 우리 이거 악수하는 경우의 수 combination 할 때 부셨으니까 그냥 10 combination 2 하고 바로 넘어가도 될까?
그쵸? 10명의 사람이 있는데 얘네가 악수하는 경우의 수를 세라는 거. 10명은 어떻게 할까? 이게 영운 A, B, C, D 이렇게 뭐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이제 악수하는 횟수를 이렇게 구하라고 하는 거니까 뭐 이렇게 이렇게도 한번 되는 거고 이렇게도 한번 되는 거고 이렇게도 한번 되는 거고 뭐 이렇게도 되는 거고 이렇게도 되는 거고 이렇게도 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마치 10개의 점이 있고요. 10개의 점이 있고 그걸 이어서 만들어지는 선분의 개수와도 또 똑같아요. 근데 그 개수는 뭐냐면 결국 이 10명 중에서 2명의 점을 뽑아서 걔네 순서를 고려하지 않는 경우의 수와 똑같아요. 그죠? 그쵸? 그래서 combination으로 그냥 뽑아버리면 되는 겁니다. 이거 왜 그런지 이해 안 되면 또 질문하세요. 다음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값을 찾으시오. 이거는 n 곱하기 n-1 한 개 90이니까 이거 제발 n제곱 마이너스 n 마이너스 90 equal 0 이렇게 해서 풀지 마세요. 서술형이면 그렇게 풀어. 근데 이거 90이니까 9 곱하기 10이에요. 자연수의 곱. 그래서 n이 10이라는 걸 바로 찾을 수 있어요. N factorial이죠. N factorial이 120이 된다. 우리 이거 외웠어요. n은 5. N combination 3과 n combination 2가 똑같다. 그러려면 n은 5겠죠? 네, 얘네 둘 더해서 n이 돼야 되니까요. 자, 그 다음에 얘는 일단 n combination 3과 같아요. 그럼 이게 n, n-1, n-2 한 개, 3 곱하기 2, 즉 6으로 나눈 게 20이라는 거니까 결국 얘네 셋을 곱해서 120이 된다는 소리예요. 그쵸? 그럼 이것도 막 이렇게 하지 말고 5 곱하기 4 곱하기 3이잖아요. 122. 그쵸? 어? 아닌가? 6 곱하기 5 곱하기 4인가? 6, 5, 30, 3, 4, 12. 그러네요. 그래서 n이 6입니다. 이렇게 찾을 수 있고요. 다음 6번으로 가볼게요. 각 면에 1, 2, 3, 4 숫자가 하나씩 있고요. 정사면체의 모형의 주사위가 있다. 이 주사위를 두 번 던져서 밑면에 놓인 숫자를 각각 A랑 B라고 하재요. 정사면체 주사위가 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주사위는 보통 정육면체잖아. 근데 이게 면이 4개여서 1, 2, 3, 4만 적혀있는 주사위가 있거든. 그럼 이건 주사위를 던졌을 때 보통 정육면체는 위에 나온 게 당첨이잖아요. 와우! 이렇게. 그런데 정사면체는 위가 없어요. 여기에 뾰족해가지고. 그래서 밑면에 나온 이 숫자를 당첨 숫자로 봅니다. 아무튼 그런데 어쨌든 면이 4개짜리인 주사위라고 그냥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요거를 만족하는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랍니다. 자, 그러면 이 부등식은 a-b가 1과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a-b가 될 수 있는 건 마이너스 1 될 수 있고 a-b는 0 될 수 있고 a-b는 1 될 수 있죠. 이렇게 분류하시면 돼요. 어차피 자연수끼리니까 이 세 개 안에서 돌고 도는 거예요. 됐죠? 그러면 마이너스 1이 되는 경우부터 세보면 1이랑 2면 되죠. 또 2랑 3이면 되고요. 3이랑 4면 되죠. 말고 더 없어요. 그래서 세 가지 나옵니다. 그 다음에 같은 경우는 1, 1, 2, 2, 3, 3, 4, 4 네 가지입니다. 자, 그 다음 1 나오는 경우는 2, 1, 3, 2, 4, 3입니다. 그래서 몇 가지냐면 10가지가 정답이에요. 됐죠? 자, 그 다음에 다음 전개식에서 항의 개수를 구하래요. 이 항의 개수 구하는 것도 우리 많이 했었는데 여기 항 4개 있고 여기 항 3개 있잖아요. 그죠? 그럼 이 4개 중에 하나 뽑고 3개 중에 하나 뽑아서 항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양쪽 이 곱을 기준으로 양쪽 변에 똑같은 게 없어요. 그러니까 동류항이 발생할 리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4 곱하기 3 곱의 법칙 하셔서 12개의 항이 생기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 3, 2, 2 하셔가지고 12개의 항이 생깁니다. 알겠죠? 선생님 그러면 동류항 처리되면 어떻게 돼요? 뭐 예를 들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렇게 있고요. 여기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렇게 있어. 그럼 이거는 당장 3 곱하기 3에서 9개의 항이 생기는 게 아니라 몇 개의 동류항이 생겨서 걔네들끼리 합쳐져서 항의 개수는 9개보다 좀 적어지거든. 이건 어디 가서 하냐면 확통 가서 해. 알겠지? 중복 따져야 돼가지고. 그래서 일단 지금은 항의 개수 편안하게 세시면 되겠습니다. 8번. 어른 4명과 어린이 3명으로 구성된 가족이 모여서 가족사진 찍을 거다. 다음을 구하시오. 앞줄에는 어린이가 뒷줄에는 어른이 오도록 7명이 두 줄로 서는 경우의 수를 구하래요. 앞줄에는 어린이가 오고요. 뒷줄에는 어른이 오래요. 그럼 어린이 3명 이렇게 줄 세우고요. 어른 4명을 이렇게 줄 세우는 그런 경우의 수를 세면 되겠죠? 그럼 어린이 3명을 줄 세우는 경우는 3팩토리얼이고 1 안 끝났고 어른 4명을 줄 세우는 경우의 수는 4팩토리얼이니까 이게 정답이네요. 그래서 24 곱하기 6 해가지고 144가 정답이 됩니다. 자, 2번 볼게요. 어른이 양 끝에 오도록 7명을 한 줄로 서는 경우의 수를 세래요. 어른이 양 끝에 오려면 일단은 7명 이렇게 줄 세울 건데 어른 양 끝에 오고 그러면 어른 4명이 있는데 그 4명 중에서 2명을 뽑아서 이제 한 명을 맨 앞에 한 명을 맨 뒤에 보내니까 4 permutation 2가 필요합니다. 1 안 끝났어요. 그리고 나머지 5명을 이제 가운데 이렇게 배치하면 되겠죠. 그래서 5 factorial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4, 3, 12 곱하기 120 해가지고 1440 이 정답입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3번. 어린이 3명이 서로 이웃하도록 하래요. 그러면 어린이 3명을 이제 주머니에 이렇게 넣죠. 그럼 이제 어른 4명만 남은 거예요.
그러면 주머니 하나와 어른 4명을 배치하는 경우의 수는 일단 5 factorial이고 1 안 끝났고 이 주머니 안에서 어린이 3명끼리 자리 바꿀 수 있기 때문에 3 factorial까지 해주시면 정답이 되겠죠? 그래서 122, 6개 있으니까 722 정답입니다. 자, 9번. 1, 2, 3, 4, 5, 6, 7, 8, 9라는 집합이 있는데 부분 집합 중에서 원소의 개수는 4개여야 되고 9를 반드시 갖고 있는 경우 집합의 개수를 세래요. 그러면 이 부분 집합이 일단 9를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 됐고요. 나머지 8개 중에서 뭐 1, 2, 4가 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3, 7, 6이 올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1, 2, 3, 4, 5, 6, 7, 8 중에서 8개 숫자 중에서 3개의 숫자를 조합하는, 뽑는 경우의 수, 그래서 걔네를 그 뽑힌 3개 숫자를 여기다 넣으면 부분 집합이 되잖아. 원소의 개수가 4개이면서 9가 반드시 있는. 그래서 8 combination 4가 정답입니다. 8 combination 4는 3은 8, 7, 6을 3, 1로 나누니까요. 56개가 정답이에요. 자, 그 다음에 원소의 개수는 3개고 적어도 한 개는 짝수를 가지래요. 그럼 원소의 개수가 3개면서 적어도 한 개는 짝수를 가지랬죠. 그럼 일단 적어도 한 개는 짝수가 돼야 되니까 짝수가 한 개거나 짝수가 두 개거나 짝수가 세 개면 되겠네요. 그럼 짝수가 3개인 경우의 수는 일단 짝수 2, 4, 6, 8 중에서 3개를 뽑으면 되니까 4 combination 3에서 4가지가 나와요. 오케이? 자, 그럼 짝수가 2개가 되려면 일단 4개 중에 2개의 짝수를 뽑고요. 1 안 끝났고 홀수 하나, 둘, 셋, 넷, 5개 중에서 하나를 뽑으면 되니까 6, 5, 30개가 나오죠. 됐죠? 자, 그 다음에 짝수가 하나이려면 4개 중에 하나의 짝수를 가져오고 5개 중에 2개의 홀수를 가져오면 되니까 40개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다 더하시면 74개가 나와요. 그런데 이제 여사건으로도 한번 풀어볼 건데 일단 원소의 개수가 3개짜리인 전체 집합은 9 combination 4, 3이 되겠죠? 이게 전체예요. 전체 개수인데 여기서 적어도 한 개는 짝수를 가지랬으니까 전부 홀수인 경우를 뺄 거예요. 전부 홀수가 되려면 5개의 홀수 중에서 3개 이제 뽑아서 홀수로만 이루어진 원소 3개짜리 부분 집합의 개수를 빼면 되겠죠. 그래서 이거 계산하시면 9, 8, 7을 3, 1로 나누고 5, 7, 3은 10이라고 우리가 외워놨죠. 그래서 이거 계산하시면 기가 막히게 84 빼기 10 해서 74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10번 볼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삼각형 위에 7개의 점이 있다.
다음을 구하시오. 두 점을 이어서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직선의 개수를 구하래요. 지금 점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가 있으니까 일단 7 combination 2, 7개의 점 중에서 2개 뽑으면 직선 만들어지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중복된 걸 빼야 되는데 일단 이 세 개 중에서 두 개 뽑으면 중복이 될 것 같아요. 여거에서 그러니까 얘네 둘 고르면 이거 만들어지고 또 얘네 둘 골라도 똑같은 직선 만들어지잖아. 그러니까 저 세 개, 이 일직선상에 있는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뽑으면 중복이 되기 때문에 빼줘야 되는데 일단 하나를 만들긴 하잖아요. 그래서 다 빼면 안 되고 1을 더해줘야 돼요. 그쵸? 또 마찬가지로 이 네 개의 일직선상에 있는 점들 중에서 두 개를 뽑아서 만들어진 직선은 중복이 됩니다. 그래서 빼줘야 되는데 얘네도 하나의 직선을 만들기 때문에 하나를 더해줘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이 일직선상에 있는 이 세 개 중에서 두 개 뽑아서 만들어진 애들도 이렇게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7 combination 2는 7 곱하기 6을 2로 나누니까 21인데 거기 21에서 3 빼고 1 더했다가 6 빼고 1 더했다가 3 빼고 1 더하면 정답이 돼요. 그래서 이게 정답인데 너무 어렵다. 111은 3이고요. 그럼 21에서 9만 빼면 되겠네요. 12. 12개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삼각형의 개수를 구하래요. 자, 그럼 삼각형의 개수를 구하면 이거 지우지 말까? 그래. 이렇게 두께. 삼각형의 개수도 마찬가지로 일단은 7 combination 3을 하되 지금 일직선상에 있는 이 세 개로 만들면 삼각형이 안 만들어지니까 빼고요. 이 네 개 중에서 세 개를 뽑는 경우의 수도 빼고요. 이 세 개 중에서 세 개를 만드는 경우의 수도 뺍니다. 근데 얘네는 이게 하나의 삼각형도 만들지 않기 때문에 1을 더해주는 일은 없어요. 알겠습니까? 좋아요. 자, 그러면 이거 계산하시면 7, 6, 5를 3, 1로 나눠서 35고 거기서 1 빼고 4 빼고 1 빼는 거니까 답은 35에서 6을 빼서 29가지가 됩니다. 됐죠? 11번 진우의 사물함은 0부터 5까지 6개의 숫자 중에서 서로 다른 3개의 숫자로 비밀번호를 설정하는 자물쇠 A랑 B다. A는 순서에 상관없이 3개를 누르면 된대요. B는 차례대로 눌러야 된대요. B가 더 빡센 그거네요. 그죠? 이게 도어락이죠. B가 도어락.
이게 이제 우리 사물함 자물쇠죠. 사물함 자물쇠. 우리가 보통 쓰는 그 문방구에서 파는 2,000원짜리. 진우가 두 자물쇠 A, B를 설정하는 경우의 수 세래요. 이거는 누르는 순서에 상관이 없댔으니까 A를 택할 때는 combination 6개의 숫자 중에서 3개를 뽑아서 만들어지는 그 조합의 개수를 물어보는 거라서 20가지의 경우의 수가 나오고요. B 같은 경우에는 6개의 숫자 중에 3개를 뽑긴 할 건데 걔네끼리 순서가 있기 때문에 permutation이에요. 이거 저랑 공부하셨으면 네, 뭔 말인지 다 이해가 되시길. 그래서 120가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더 안전한 거는 사실 B죠. 순서까지 고려하는 게. 자, 그 다음에 2번 봅시다. 아, 12번 봅시다. 얘를 사전식 배열할 때 다음을 답하시오. 우리 사전식 배열도 많이 연습했었어요. 일단은 B로 시작하는 게 몇 번째로 오는지 구하라 했잖아요. 일단 A로 시작하는 거가 몇 개 나오는지 봅시다. 그럼 B, C, D, E를 여기에 사전식으로 배열할 건데 그 경우는 4팩토리얼이니까 24가지가 나와요. 그쵸? 그리고 B로 시작하게 될 겁니다. 그 다음 그러면 B 다음에 첫 번째로 시작하는 건 B 다음에 A로 시작하는 거일 거거든. 그럼 그 경우는 몇 가지가 나오냐면 여기 C랑 D랑 E 가지고 배열하는 거니까 3 factorial, 즉 6가지가 나와요. 그 다음에 B 다음에 A 했으면 C가 그 다음이겠죠? 그쵸? 그럼 그거는 또 3 factorial 해서 6가지가 나와요. 맞습니까? 그 다음이 B하고 D로 시작하는 거일 거예요. 맞죠? 그럼 제일 먼저 오는 건 뭐냐면 A로 시작하는 거일 텐데 그것도 몇 가지가 나오냐면 지금 C랑 E가 남았나요? 그쵸? 그래서 2 factorial 두 가지가 나와요. 됐나요? 그 다음에 B, D하고 C로 시작하는 게 가장 먼저네요. 이것도 A랑 E가 남으니까 2 factorial 두 가지가 나와요. 오케이? 그럼 그 다음에서야 B, D, E로 시작하는 게 나오고요. A, C, 그 다음에 B, D, E, C, A겠죠. 그래서 여기 한 가지까지 해서 이 순서를 다 거쳐야 얘가 나옵니다. 그쵸? 그럼 이거 다 더해볼게요. 24에 6에 6에 5까지 하면 36에 41, 여기까지가 41개예요. 그래서 42번째입니다. 됐나요? 네, 사전식 배열은 이렇게 일일이 해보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108번째 오는 문자는 무엇인가 이랬는데, 자, A로 시작하는 거 24가지 나왔어요. B로 시작하는 것도 24가지 나오겠죠? C로 시작하는 것도 24가지가 나올 거고요. D로 시작하는 것도 24가지가 나올 거예요. E로 시작하는 것도 24가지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총 개수는 5 factorial 120가지가 나온대요. 그쵸? 이때 108번째는 무엇이 오는가 이랬는데, 자, 그럼 보세요. 108번째는 여기까지 다 했을 때 96가지거든요. 그래서 108번째는 일단 2로 시작하는 거일 것 같아요. 여기 중에 하나에 108번째가 있는 거죠. 그럼 그걸 천천히 세보면 2로 시작하고 A로 시작하는 걸 세보면 이게 가장 먼저 오겠죠? 그쵸? 24가지 중에서. 그러면 이거는 또 6 factorial, 3 factorial 해가지고 6가지가 나와요. 그럼 2A 한 개 벌써 6가지라서 102까지 왔어요. 102. 됐나요? 자, 그러면 2하고 B로 시작하는 것도 세보면 6, 6가지가 나오니까 108번째가 딱 나오게 돼요. 즉 B로 시작하는 거의 맨 끝에 있어요. 그럼 B로 시작하는 거의 맨 끝은 남은 게 D랑 C랑 E니까 A니까 이거를 가장 맨 끝에 올려면 가장 나중에 오는 알파벳이 먼저 오게 D, C, A 이렇게 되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돼? 아니면 이렇게 세면 돼. A로 시작하는 거 C, E, E, C 이렇게 해서 두 가지 나왔지. 그래서 103, 104야. 그리고 E, B, C로 시작하는 거 A, E, E, A 이렇게 해가지고 105, 106이야. 그 다음에 E, B, E로 시작하면서 A, C, C, A 이렇게 있겠지. E가 여기 있구나. D구나, D. Sorry, sorry. D로 시작하면서 A, C, C, A 이렇게 있겠지. E가 107, 108이야. 오케이? 그럼 B로 시작하는 거 끝났다고. 그래서 B로 시작하는 거의 마지막이라고. 이 다음은 E, C로 시작하겠죠. 또 이렇게. 그래서 마지막으로 108번째는 B로 시작하는 거의 마지막 순서니까 제일 나중에 오는 알파벳이 가장 먼저 나오는. 뭔 말인지 될라나? 아유, 정말 걱정돼 죽겠네. 얘가 정답입니다. 이 산술식 배열 애들 잘 못하는데 어떡하죠? <laughs> 파이팅 하세요. 자, 그러면 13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집합 X에서 Y로 가는 함수가 있는데 1대1 함수의 개수를 세고 증가 함수의 개수를 세래요. 우리 이것도 연습 많이 했죠? 1대1 함수의 개수는 정의역에 있는 원소에게 인터뷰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1에게 물어보면 6가지라고 대답할 거고 5가지, 4가지, 3가지라고 대답할 테니까 이게 6 permutation 4 이렇게 하지 말고 네, 그냥 이거 곱의 법칙으로 갑시다. 그럼 계산하시면 32, 12개 있으니까 360개가 되겠죠. 자, 2번은 증가함수의 개수예요. 증가함수는 그 정역에 있는 원소에게 인터뷰한다고 안 됐어요. 그쵸? 그래서 일단 공역에 있는 원소 중에서 치역으로 선택될 4가지를 일단 뽑아봅시다. 이게 6C2와 같아서 15가지가 나오죠. 그러면 치역으로 뽑힐 녀석이 이렇게 선택이 됐다고 칩시다. 그럼 증가함수가 되려고 화살표를 긋는 경우의 수는 한 가지밖에 없죠. 그래서 답이 15개예요. 우리 이거 연습 많이 했었습니다. 알겠죠? 마지막 14번. 서로 다른 6개의 구두가 있는데요. 이 14짝 중에서 4짝을 선택한대요. 이때 한 켤레만 짝이 맞도록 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랍니다. 그러면 짝이 맞을 우리가 4짝을 선택할 거예요. 이렇게 6개 켤레가 있는데 4짝을 선택할 거예요. 이때 한 켤레만 짝이 맞아야 되니까 일단 6개 중에서 짝이 맞을 애 하나를 뽑아봅시다. 그게 이 파란색이라고 할게요. 됐죠? 자, 그러면 일 안 끝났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두 짝을 더 골라야 되는데, 오케이? 두 짝을 더 골라야 되는데, 이때 일단은 남은 게 10개니까 그 중에서 두 개를 임의로 뽑는 거예요. 맞죠? 맞죠? 근데 이 10 combination 2에는 10개 중에 두 개를 뽑는데 이렇게 뽑히는 경우, 이렇게 뽑히는 경우, 이렇게 뽑히는 경우, 이렇게 뽑히는 경우, 이렇게 뽑히는 경우가 들어가 있어요. 즉, 켤레가 짝이 맞는 그 켤레가 뽑히는 경우도 10 combination 2에 들어가 있다고. 그럼 돼, 안 돼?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몇 가지 빼주냐면 딱 5가지 경우가 있었으니까 그 5를 빼요. 그래서 얘가 정답입니다. 그럼 계산하시면 6 곱하기 10C는 19를 2로 나누니까 45죠. 그래서 40 해가지고 240이 정답이에요. 아니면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잘 봐. 일단은 6 combination 1까지 왔어. 그래서 파란색 두 개를 이렇게 뽑은 거야. 그리고 나머지 짝이 몇 개 남았냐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10개가 남았어요. 그래서 일단 10. 이 중에 하나를 뽑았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오케이? 그럼 이제 나의 선택권은 이제 얘는 못 뽑고 나머지 8개 중에 하나를 뽑으면 짝이 안 맞을 거 아니야. 그래서 8. 이렇게 해서 6 곱하기 오케이? 그래서 6 곱하기 8, 이렇게 10 곱하기 8 이렇게 되는데, 이런 보세요. 그러면 제가 뭐, 나 요거를 이제 가져왔다고 칩시다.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하는 사람도 있을 텐데 이러면 또 안 되는 게 왜 그러냐면 보세요. 제가 지금 얘를 먼저 뽑고 얘를 먼저 뽑았죠. 이거랑 처음에 여기 있던 걸 이렇게 가져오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이 8이라는 경우의 수에서 이 초록색을 가져오는 경우도 이 안에선 다르게 카운팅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본의 아니게 이게 순서 바꾸는 걸 여러분들이 고려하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2팩분의 1로 이제 쪼개줘서 뭐 이게 40이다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어요. 어쨌든 240이 정답인데 이게 짝을 뽑을 때 순서를 고려 안 하려면 combination이 최고니까 첫 번째 방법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알겠죠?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